어. 차가 한 대도 없는데? 일단 여기 가서 밥이라도 먹을까? 칼국수 괜찮아?
돈가스도.
고양이 만지면 안 돼. 이제 쉬, 쉬고 있대, 쉬고 있대.
칼국수랑 돈가스 먹으러 왔어.
다시 다른 곳으로 가야 되겠다.
진짜로?
응?
아, 근데 입장권 사지 않았어.
아니 뭐, 아니. 어, 알았어, 안 만질게.
음, 왜 그렇게 하고 많으실까?
근데 노란 것만 먹어?
여기도 있네. 옥수수도 있네. 줄줄 먹을 거야?
응.
맛있어. 집? 학교에서 먹었어. 나 한국 사람 아닌데?
너무 많으면
얼마나 잘 먹는지 보여줘. 아, 또 그래.
찍지 마, 찍지 마.
응? 보니까.
맞다, 고마워.
음. 야자, 먹어도したらダメでしょ。え？汚いよね。
먼저
응.
장갑이
이거라도 가져가자. 우와, 그거 어디서 났어?
가요기도
땅에서 주웠어? 거지네. 집에 가야 되겠다, 그지?
<laughs> 눈이 온다, 눈이 와. 집에 가라는 징조 같은데? 어? 집에 가자.
어, 집에 가기 싫다.
오늘은 외출 다 망쳤어요. 볼 게 하나도 없네. 가자. 누가 헤이리 마을 좋다 그랬어?
저야.
え、저요래.
어. 춥지 않아?
어, 안 찍을게.
어, 얼굴은 추워 보이는데?
<laughs>
Hello, this is Ghost speaking.
공룡 있다.
아, 안 무서워, 그냥. 아, 무서워. 아, 아, 너무 무섭다.
공룡 좋아하는 거 아니었지.
개머리.
너무 크지? 귀엽다 이거. 엄마 写真撮ってないんだけ ど。
어? 그거 엄마 건데?
ママ写真撮ってないんだけど。 호랑이 맛이나? 호랑이 맛이 어떤 맛이?
초코.
초코 맛이었어.
왜 이렇게 해줘요?
엄, 엄청 추웠어.
봐봐 브레이크. 봐봐 킷캣.
그게 뭐야?
킷캣. 광고.
마마, 어떤 게 좋아?
봐봐 브레이크. 봐봐 킷캣.
어떤, 엄마 어떤 게 좋은 거야?
엄마 이거 먹으려고 샀는데.
이거냐? 아, 내가.
아니야, 다시 먹을 수 있어.
아니, 한 번에 세 번이나 먹으면 어떡해.
ずる。 이거 食べたいね。
아, 호랑이 얼굴 못.
응? 여기 초코 들어있어. 뭘 그렇게 열심히 보세요?
나 쟤도 먹고 싶어. 먹고 싶어서. 딱 먹는 거 하니까 일어났잖아. 원래? なんか楽しみ。あ、雪降ってるよ。うん。顔出したら危ないよ、あいちゃん。ね。
아까 같은 데가 많이 있다.
そうそう。
꽃이 있다, 꽃.
끝. 어, 눈이 많이 온다.
여기 아까 갔던 데다.
そうだね。
크타야 할머니.
うん、そうそうそう。
안녕.
Mm. I'm looking out from my window. Sun's coming up like the day before. You're like a stone on my pillow. I don't make a sound when I shut the door.
이처럼 어디?
You don't have to wake up yet. We can spend all day in bed. I'll put the T V in the room. We'll have a Netflix marathon, Kenji saxophone. We'll order in a bunch of food and put your favorite music on all the way baritone. Yeah. Shut the lights, go infrared.
와, 장난 아니야.
하얘졌어, 하얘졌어.
좋긴 좋네.
We can spend all day in bed.
<laughs> 크리스마스 같아.
I get the wine and the corkscrew. Don't have to do one single thing. You don't know how much I want you.
괜찮아?
눈이 쌓였는데?
안 추워?
Just looking at you makes my whole world spin. You don't have to wake up yet. We can spend all day in bed.
그나저나 저녁에는 뭐 먹을 거예요?
I'll put the T V in the room.
마트 갈까?
We'll have a Netflix marathon, Kenji saxophone.
깔끔한, 깔끔한 거. 칼국수.
칼국수. 난 칼국수는 또 못 먹어.
아니 진짜, 아니 몰국수, 몰, 몰국수, 몰국수, <laughs> 몰국수 있는데 <laughs> 먹을 수 있는데 <laughs> 몰국수래.
말국수.
유기야 꽝꽝 아라레야 꽝꽝. はい、歌ってせーの。雪やからせーの。雪やこんこんあられやこんこん降っても降ってもまだ降りやまぬ。犬はになんとか庭駆け回り、猫はこたつで丸くなる。 어, 강아지는 기뻐서 마당을 엄청 뛰어다닌대. 猫はこたつで丸くなるなんでしょ。
내 코와 코딱지간 마루꾸라루.
아니 아니 뚜 뚜.
응, 응.